실외 조명은 스티어링 휠 왼쪽에 있는 조명 스위치를 사용하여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조명 스위치를 자동 켜짐 위치로 돌리면 조도 센서가 감지하는 외부의 밝기에 따라 조명이 켜지거나 꺼집니다. 미등 켜짐 위치로 돌리면 미등, 번호판 등, 계기판 등, 차폭 등이 작동하고 전조등 켜짐 위치로 돌리면 번호판 등, 계기판 등, 차폭 등과 함께 전조등이 하향 상태로 켜집니다. 조명 스위치를 운전자 방향으로 한 번 당겼다 놓으면 상향등이 한 번 켜졌다 꺼지고 반대로 계기판 쪽으로 밀면 상시 상향등이 켜집니다. 또 스위치를 아래로 내리면 좌측 방향 지시등이, 위로 올리면 우측 방향 지시등이 켜집니다. 낮 시간에도 차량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주간 주행등은 차량에 시동을 걸면 자동으로 켜집니다.